네, 안녕하세요, 포철입니다. 오늘은 롯데마트에 와서 자판기를 보니까 메가 확장팩 인페르노 X, 인페르노 X가 들어와 있길래 이제 한번 열 팩 정도 개봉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다섯 팩 정도 개봉을 하고요. 에스알이 나오면 멈추고, 그 다음에 안 나오면 다섯 팩 정도 더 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조금 더 이제 돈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제 롯데마트도 카드가 됩니다. 그래서 다섯 팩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하네요, 카드깡은. 떨어지는 게 좀 불안하네. 어, 다 떨어졌습니다. 하나, 둘, 어? 뭐지? 어, 여섯 팩이 나왔어요. 뭐지? 다섯, 여섯 팩 샀나? 제가 여섯 팩 샀나봐요. 자, 그러면은 거치대 설치하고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개봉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팩. 아, 네, 꽝이고요. 자, 두 번째 팩. 아, 또 꽝이네요. 세 번째. 아, 좀 나와라. 아, 음. 자, 네 번째. 오, 뭐야, 왜 너무 운이 없는데요? 자, 다섯 번. 아, 아. 자, 여섯 번. 과연, 또 에이알이다. 에이알 토게마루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다섯 번 정도 더 뽑고 뜯어볼게요. 잠시만요. 자, 다섯 팩 더 뽑았고요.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아, 또 꽝이네요. 지금 총 열 팩 뽑았고요. 자, 다음은 어, 에이알. 아, 주래곤. 에이알 주래곤 나왔고요. 다음은 오, 로토무 이엑스. 로토무 이엑스 나왔습니다.
리자몽 나오면 좋겠는데. 아, 에이알 아니고요. 어허. 과연, 아, 꽝입니다. 아, 다섯 팩 더 했습니다. 제가, 아, 좀 아까워서 더 까보려고요. 아, 또 꽝. 아, 지금 열다섯 팩째인데 거의 반 박스 뽑았습니다. 반 박스. 아, 이거 에스알 안 나오나? 설마? 누가 뽑아갔나 앞에서? 아, 망했다. 아, 이거 망했네요. 자, 다음은, 아, 아니 광고지가 왜 있는 거야. 자, 와, 아, 제발. 아, 에이알, 아, 멍파치입니다. 에스알 안 나오네요. 에스알 뽑을 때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스물한 팩이죠. 스물한 팩. 제발. 어? 오, 리자몽 나이스. 리자몽 나왔습니다. 그래, 이렇게 나와줘야지. 아, 리자몽. 자, 다음은, 오, 엠페르트 이엑스 나왔고요. 자, 그리고 다음은, 아, 아. 아니, 원래 에스알이 없나요? 에스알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지금 거의 한 박스 다 돼가는데. 어, 아. 자, 어? 트레이너다. 어, 이거. 아, 아. 아, 특수에너지. 아. 에스알이 나왔는데 특수에너지라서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자, 스물여섯 박스, 여섯 팩. 이제 거의 한 박스 다 돼가네요. 와, 이거 심각하다. 큰일 났다. 과연, 아, 엠페르트. 아, 리자몽 나오면 좋겠는데 리자몽이 안 나오네요. 아, 꽝. 아, 또 꽝이네요. 제발. 아, 또 꽝입니다. 자, 마지막 다섯 팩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지금 한 박스, 거의 한 박스 샀습니다. 아, 이거 심각한데? 근데 이만큼 뽑았는데 또 안 뽑을 수가 없거든요. 누가, 어, 저처럼, 아, 또 주래곤이네. 또 뽑아갔나봐요.
오, 춤추새 이엑스 나왔습니다. 아, 없나보다 에스알. 아, 진짜 없네. 큰일 났는데? 조금 더 해볼게요. 아, 또 왔습니다. 아, 이제 자판기 멸망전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삼만 오천 원이고요. 한 박스 넘었습니다. 아, 이거 너무한데? 와, 이거 심각한다. 큰일 났는데? 아, 와, 이거 진짜 너무 심각한데? 춤추새? 아, 또 춤추새. 죄송해요. 이게 에스에이알이었네. 아, 더 안 뽑아도 됐었네. 그냥 넘어갔었네요. 아, 춤추새 이엑스 에스에이알이 나왔습니다. 이게 맞았네. 아, 그냥 춤추새인 줄 알고 넘겼는데 이게 에스에이알이었네요. 아, 그럼 더 깔 필요가 없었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아우, 오랜만에 팩을 까서 그런지 이게 에스에이알인 줄 몰랐네요. 그냥 넘기다가 다시 한번 이엑스를 확인해 보니까 이제 에스에이알이 있어서 다시 한번 확인해서 뽑았습니다. 아, 정신없네요. 어이구. 자, 그럼 오늘 자판기 멸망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멍청하게 더 뽑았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